안녕, 오늘은 새로운 팀을 가져왔지로. 갑자기 뭐 둘러보다가 헐크 있는 거예요. 헐크. 어, 헐크 있어가지고 내가 왼발에 건장을 잘 쓰거든. 와, 헐크가 있었네 하고 생제인데 육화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봐봐, 우선은 왼발인데 중거리 슈퍼 그냥 좋잖아요. 그리고 또 헐크 하면은 또 무식무식한 슈팅 아니겠습니까? 이게 무식한데 정교해. 어, 근데 생각보다 점프가 낮네? 백팔십밖에 안 됐구나. 막 다 부수고 다닐 것 같이 생겨놓고. 어, 아, 헤더는 조금 아쉽네 생각보다. 헐크가 또 많이 뛰었잖아요. 그래서 어디 팀을 할까 둘러보다가 상하이 하이강, 여기가 원래 상하이 상강이었더라고요. 가와사키 프론탈레 이런 데 많이 봤는데 아, 수가 좀 부족해 여기는. 여기 아틀레티코 미네이로랑 뭐 비토 아니 뭐 이런 데는 브라질은 짜보면 그냥 브라질 단일팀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제니트 포르투 뭐 이런 데밖에 없는데 어, 포르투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포르투 이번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르투루뚜 포르투루뚜. 헐크가 이천억 정도 되거든요. 어, 대충 일조 오천억쯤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볼까? 어, 뭐 있는지 좀. 카시아스, 푸트리, 비티냐, 티아고 실바, 페페, 밀리탕. 어우, 쓰리백은 이거 그냥 딱 할까? 티아고 실바, 페페, 밀리탕? 어, 든든하고 봐야 될 것 같아. <laughs> 또 페페 요즘 너무 잘해가지고 나이도 나이인데 페페 팔십삼 년생, 티아고 실바 팔십사 년생. 와, 티아고 실바 형님 한 살 어리셨네. 밀리탕으로. 선배 밀리탕 사주세요. 딴 거 사고 수비는 뭐 이거 시즌 많은 선수들이니까 시즌 맞춰서 가격 보고 어, 센터백들은 사면 될 듯. 여기가 풀백이 좋거든요. 음벤바, 웬델 이런 선수들도 이십사 토츠가 나와가지고. 근데 내가 별로 쓸 일은 없을 것 같고요, 풀백이라. 어. 아, 하메스는 우선 살까요? 내가 잘 쓰기도 하는데 요즘 또 코파에서 인기가 너무 많대. 너무 잘해가지고. 콜롬비아. 어, 근데 하메스 매물이 없는데요? 아, 생제구나. 요즘 어, 코파에서 너무 잘해서 와, 하메스 뽕 취한다, 나도 써봐야지 하고 지금 하메스 싹 털어간 모습. 코파에서 독보적 어시왕이래요, 하메스. 그래서 하메스는 아쉽지만 못 쓸 것 같고, 다닐루, 알렉스산드로 이런 선수들도 있네. 이게 브라질 선수들이 포르투갈 언어를 쓰다 보, 스페인, 아르헨티나처럼 포르투갈, 브라질 그 역사죠, 세계사. 어, 유럽 사람들이 이제 그 남미 자리 하나씩 딱딱 먹은 게 이제 이런 세계사 유튜브 이런 거 보면 다 나온답니다. 어, 재밌어요. 어, 카시아스 쓸까? 어, 카시아스 말고 재밌는 골키퍼 있나? 카시아스, 디오고 코스타, 빅토르 바이아. <laughs> 카시아스가 근본이지. 어, 야, 수비랑 골키퍼는 우선 그렇게 하죠. 어, 나머지 공격수부터 좀 짜자. 아, 그냥 하메스는 없는데 팔카오는 쓸까요? 어우, 팔카오 왜 사오야? 옛날에 오 팔카오 쓰지 않았습니까?
어. 오, 에프에이 팔카오 천억 있네. 적극성 이런 게 조금 베테랑이 좀 좋네. 베테랑이 좋은데? 더 싼데 좋아. 맞지? 베테랑은 뭔가 어, 축구는 가슴으로 하는 것 막 이런 포즈를 취하고 있는데 에프에이 팔카오는 뭔가 축구 못할 것 같이 생기긴 했어. 스태미너가 백팔인 거는 뭐, 뭐 내가 열심히 뛸게. 어, 육백억에 팔카오 괜찮은 듯. 어, 백카오 갑시다. 헐크를 지금 톱에 놨는데 사실 헐크는 윙에서 더 많이 뛰었던 거고. 어, 또 하나 볼까요? 뭐 있는지. 갈레누가 유명해요. 갈레누 많이 쓰라고 하는데 내가 갈레누를 잘 몰라. 왜냐하면은 포르투 이런 쪽에 있는 사람들을 잘 모르잖아요. 우리가 챔스나 그런 데서 한 번씩 보지. 윙어 페페를 쓰라고? 아, 이 윙 페페 이십삼 페페. 아, 얘 페페. 얘는 오른발인데, 아, 근데 얘 좀 빠스 느낌인데? 골 결정력 슈파워 중거리가 좀 나쁜데? 콰레스마? 우와, 잠깐만. 아, 근데 콰레스마 매물이 없는데요? 아, 매물이 하나도 없다. 아, 이것도 생제여서 그래. 아, 왜 생제인 거야. 아, 콰레스마 좀 끌렸거든요. 푸트리. 내가 옛날에 푸트리 크로스만 해야 된다. 어, 이게 진짜 빠스다 이랬던 그 기억이 있는데, 근데 요즘 푸트리는 어떻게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다. 슛이 또 그래도 괜찮게 나오긴 했네. 데쿠요? 아, 데쿠 좀 많이 썼던 것 같은데. 데쿠가 중거리가 진짜 빠따가 좋거든? 에드가? 에드가 그건데. 대구 에드가자. 어, 서운하게 없는데? 루이스 디아스 좀? 서운하겠다. 이것도 약간 가격이 애매하다. 안드레 프랑쿠? 얘는 뭐예요? 어? 얘 뭐임? 얘 멋있게 생겼는데? 어, 왼발이다. 오, 얘 좋은데요? 얘 윙어로 쓸까? 볼만해? 얘 하나만 살게요. 내 픽, 왼발 픽. 어, 얘, 얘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. 파비우 비에이라 아스날 걔. 음, 파비우 비에이라는 살까? 이거 중미로 쓸까? 아, 수비가 안 되네. <laughs> 그냥 중미로 써도 되잖아, 사실. 이 자리면 한 여기쯤 써도 되잖아. 아스날 형님들 픽으로. 오, 괜찮은데? 금카케미로 가면 와, 여기 약간 좋은데요? 이거 그냥 외질 외데고르 아니야? 짭 하메스. 어, 사실 네가 짭 하메스입니다. 어, 됐어. 우리배 이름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미안하다 우리배. 프란시스코 콘세이상이 콘세이상 아들이에요? 어, 아야, 콘세이상 아들이야. 아, 근데 왼발 전형 우리 좀 꽉 찼는데. 어, 왼발 전형 꽉 차서 오른쪽 윙. 약간 빠, 빠스? 빠, 아까 그 오른쪽 윙 빠스 하나 보지 않았나 우리가? 그래, 그 페페 쓰자. 이게 좀 좋은 듯? 아, 얘 육카 아니다, 얘는 은카만 가도 될 듯? 윙페페, 윙페페. 아, 딱 봐도 이십삼 챔이 좋은 듯? 얘는 오른쪽 풀백 페페네요. 오른쪽 풀백도 봤구나. 얘는 이십이 챔 금카가 있어요? 어디? 아, 이거 풀백으로 돼 있구나. 아, 이거 할까요? 어차피 너 크로스만 하면 되거든? 이천억 딱 금카 있네. 오, 이거 딱 좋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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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그러면은 쓰리백도 사자. 어, 이제 쓰리백이랑 카시아스 삽시다. 우선 적당히 샀으니까 저거부터 이제 가격을 맞추고 나머지 두 명에 이제 딱 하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. 그러면은 우선은 깡페페는 뭐 살까요? 약간 적당한 금카로. 업? 어? 업? 구백팔십 있다. 이거 쓸까요? 베테랑은 삼백오십오면 너무 싼데? 약간 업페페가 대가리 미패인 게 좀 짜치는데, 음, 업페페 하나 사자. 아, 원래 페페는 대가리 미패가 더 좋아요. <laughs> 그래, 가자. 그리고 밀리탕으로도 하나 봅시다. 어, 밀리탕으로 금카 추천해 주실 거 있으신 분? 칠백십오. 근데 이, 나 이십삼 피엘에 별로 이건 좀 그런가? 그러면은 은카로 가자. 팔 금만 맞추면 돼서 이거 쓸까? 이십이 토츠? 어, 이게 돈이 그래도 좀 이천억 하나 괜찮은 것 같은데. 실바부터 볼까? 실바는 뭐 금카 추천할 거 있습니까? 우리 실바 옹? 어? 엠씨, 엠씨 금카 가능? 맥금 가능? 맥 좋아. 아, 좋으면 바로 살게요. 여기서 좀 돈을 아낀 듯. 아까 다시 밀리탕으로. 아, 밀리탕으로 귀찮게 하네. 밀리탕으로. 어, 육화 나왔다. 이거 살래요? 또 투자를 해야 되니까. 그럼 카시아스 가자. 카시아스. 야스, 야스, 카시아스. 아, 티씨 금카 이거 다 이거 쓰지 않나? 좀 가성비로? 티씨 가자. 이거 근데 못 막나? 모르겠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수비까지 다 샀고 이제 두 명 남았고요. 두 명에 천사백억 남았어. 카세미로, 비티냐가 사실 정배 같아. 근데 조금 또 특별한 선수 없나? 무티뉴? 무티뉴? 어, 양발이네? 아, 비싸다. 어, 업 무티뉴 이백삼십억. 업금 해자예요? 어, 사오네. 근데 금카 해자야? 하나 가자. 어, 그러면 나머지를 천억에 써도 되겠습니다. 급여 상관없이. 급여 왜 이렇게 남냐? <laughs> 금카팀이라. 어, 한 자리 은카 써도 됩니다. 비티냐 수미는 좀 아쉽지 않나? 수비가? 토츠 네베스가 천백억이라고? 오! 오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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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우. 이거 안 사면은 약간 아쉬울 텐데? 아, 근데 확실히 후백 네베스도 수비가 강점인 수미는 아니고 패스가 더 강점이구나. 후방 네베스 사자. 가격이 딱 호야. 나 이십억 남았어. 걔 거지가 됐습니다. 이번 팀 알찬데? 근데 알차야 돼. 너무 이번 메타를 적응을 못하겠어가지고 좀 알차게 짜서 좀 올라갑시다. 이 어우.
I wanna be happy, happy, happy. Day and night, wanna be alright, happy. I wanna be lovely, lovely.